태풍이 북상 중인 가운데 아직까지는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 모든 지역에 내려진 폭염경보 아직 해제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단 덜 덥겠습니다. 오늘 광주의 한낮 기온은 31도로 어제보다 5도가량 낮은 기온 보이겠습니다. 한편 제6호 태풍 카눈은 현재 일본 가고시마 해상에서 북상 중입니다. 내일 새벽이면 통영 앞바다까지 북상하겠고요. 이후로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은 오늘부터 태풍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이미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광주와 전남 모든 지역에 태풍 예비특보가 발표됐습니다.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많은 비가 예상되면서 호우 예비특보도 함께 발표가 된 상황이고요. 특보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대부분 발효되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광주와 전남 대부분 지역에서 100에서 200mm인데요. 전남 동부 지역과 남해안 지역에서는 300mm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질 수 있어서 더 각별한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태풍인 만큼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전남 동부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최고 시속 145km에 달하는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오늘 밤사이에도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광주의 현재 기온 25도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에 비해서는 많이 내림세를 보이겠습니다. 영암과 강진의 낮 기온 31도 예상되고요. 여수의 낮 기온 29도로 30도를 밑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서부에서 최고 4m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태풍이 지난 뒤로 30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